안녕하세요, 당진아재입니다. 오늘은 상품 설명 한번 하겠습니다. 상품 설명을 한번 하겠습니다. 52V 2000W짜리 전동 킥보드고요. 보시게 되면 여기 T자 핸들이 있죠. T자 핸들이 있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 기본 핸들이 돼 있죠. 여기에 내려와 있는데 이 기본 핸들이 약간 털려요. 따다다다닥 위아래로, 얘가 위아래로 이렇게 위아래로 약간 삭삭삭삭 흔들려요. 이렇게 타고 있으면 땅땅 약간 따다다다닥 흔들리는 게 있어요. 그래서 진동이 손으로 약간 오는 경향이 있어서 쓰다 보면 요 핸들을 또 바꿀 거예요. 바꾸고 여기 측면에 이제 LED가 없어요. 약간 단가가 약한 것들은 약간 여기 측면에 하단부 여기 LED가 없죠. 그 다음에 요거는 LED를 넣을 거예요. LED를 넣고 웬만하면 넣어달라 그럴 거고, 요것도 추가 요청사항이에요. 서비스 요청사항이에요. 들어올지는 모르겠는데 서비스로 LED하고 핸들을 고급형으로 바꿀 거예요. 좀 이따 설명을 해 드릴게요. 그리고 이제 쇼바가 이제 두 개로 돼 있고 앞에 그 다음 모다가 이게 반분할 모다예요. 반분할 모다. 이 모다 반분할이 아니면 타이어 교체하는데 9만원씩 들어요. 10인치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이거 타이어는 10인치 CSD 정품 타이어 이렇게 들어 안에 철심 들어 있는 거예요. 철심 없는 게 좀 단가가 싸요. 싸고 모다가 반분할 안 되면 단가가 싸요. 요거는 반분할 두 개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앞에 뒤에 쇼바가 있고 앞에 뒤에 쇼바가 없으면 단가가 좀 싸고요. 근데 앞에 뒤에 쇼바가 다 있고요. 요 폴딩 구조는 이제 기본형으로 수리 영상이 다 있어요. 모다 수리 영상, 쇼바 수리 영상 다 있고요. 라이트 들어있고 52V 1000W 1000W 이렇게 박혀서 들어올 건데, 요 사양보다 제가 이제 중국에서 거래하는 친구에게 조금 더 나은 사양을 요청을 해서 제가 받아올 건데, 그 어떤 사양을 받아올 거냐면 요런 사양을 받아올 거예요. 요런 사양을 받아와서 제가 그것을 할 겁니다. 아까 제 핸들을 약간 고급형 핸들로 바꿀 거예요. 아까 T자 핸들이 약간 털려서 고급형 핸들인데, 이 고급형 핸들로 바꿔서 제가 넣어 드릴게요. 이 고급형 핸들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단가가 있어요. 그래서 이 단가가 있고, 여기 이 T자보다 단가가 한 2배 정도 비싸요. 그리고 스로틀은 이 표준 스로틀, 왜 이 표준 스로틀을 쓰냐면 나중에 이제 부품 호환하기가 되게 좋아요. 그리고 52V 25A짜리 컨트롤러를 쓸 거예요. 48V 25A가 올 수도 있지만 52V 25A로 들어올 겁니다. 예, 25A 컨트롤러가 넣으면 이 부분에서 단가 차이가 나는 게, 보시게 되면 여기가 22A가 적혀 있어요. 22A. 제가 화면 전환을 좀, 장면 전환을 좀 하겠습니다. 장면 전환을 해서 설명을 해 드릴게요. 어떤 부분에서 단가가 차이가 있는지 디스플레이 장면 2로 넘어가겠습니다.
여기 보시게 되면 22A 적혀있죠. 22A 적혀있고 하나는 25A 적혀있죠. 25A 25A가 출력이 조금 더 높아요. 그래서 25A로 하시는 것이 단가적인 부분에서 출력적인 면에서 조금 더 좋습니다. 그리고 이 컨트롤러, 제가 두 가지 배선을 제가 이렇게 여기 보시게 되면 Y자 배선, 특수하게 이 배선을 주문한 거예요. 컨트롤러가 이렇게 두 개가 묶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두 개가 묶여 있는 경우가 있어요. 이 두 개가 묶여 있으면 두 개 다 교체해야 돼. 근데 얘가 이제 따로따로 분할되게 교체를 할 수 있게, 얘도 교체할 수 있고 얘도 교체할 수 있게 따로따로 분할을, 배선을 이렇게 각구를 잡은 거예요. 각구를 잡아서 이렇게 만들어 놓고요. 모다는 반분할 두 개가 앞뒤에 두 개 들어가서 출력은 상당할 거고, 커넥터는 XT60 단자 요거 두 개가 들어갈 거예요. 60단, 옛날에 총알 단자로 단가 약하게 해서 막 넣는 경우도 있었고요. 이 부분의 단가를 줄이려고 뭐 48V 18A짜리 컨트롤러를 넣는 경우도 많이 있었죠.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줄이기 위해서 18V 컨트롤러를 조금 더 세게 25A짜리를 넣었고요. 손잡이도 보시게 되면 고급형, 요런 고급형 손잡이가 들어가요. 들어가고 LED를 빼면 또 단가가 낮아지거든요. 그래서 LED를 추가해서 삽입을 시켰어요. 그리고 이 듀얼 스위치가 여기 보시게 되면 고장 개수가 좀 있어서 이 듀얼 스위치를 넣게 되면 뭐 좋긴 좋은데 1단으로 쓰면 뭐 에코 버튼이 되니까 요거는 배제를 시켰어요. 수리성을 좀 더 높이기 위해서 자가 수리하는 영상들 다 만들어 놨는데 요게 들어가면 약간 복잡해지거든. 그래서 제가 요거 스위치를 빼고 수리성을 약간 용이하게 이 컨트롤러만 이렇게 뭐 고장이 난다 그러면 컨트롤러만 이렇게 탁 탁 꼽을 수 있게 듀얼 스위치가 들어가면 선이 복잡해지거든요. 요런 거 교체하는 영상과 좀 이따 지금 유튜브에 지금 다 듀얼 전동킥보드 만들기 요 모델 기준으로 제가 이제 다 올려놨거든요. 자, 원가를 한번 볼게요. 이게 원가가 얼마인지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 원가가 이렇게 들어가게 되면 저희가 52V, 요게 이제 tubeless 타이어는 제가 나중에 휠 교체하기가 조금 버거워요. 휠, 얘가 tubeless 타이어예요. 이거 잘 보면 좀 틀려요. 기본 손잡이죠. LED가 없죠. 단가가 낮죠. 컨트롤러를 또 18A 넣어줄 수도 있어요, 얘들은. 그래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제가 이렇게 요청을 한 거죠. 요청을 하고, 이 tubeless 타이어 같은 경우 뻥크 때우기는 좋아요. 뻥크 때우기 좋고 모다 반력도 조금 더 적은데, 뻥크는 쉽게 때우겠지만 나중에 이 튜브를 교체할 때 일반인들이 하기가 좀 버거워요. 옆으로 바람이 많이 새 나가는 경우가 많고, 잘못 아차 잘못해버리면 휠이 찌그러지면 이 튜브하고 타이어 사이에서 밀폐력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이 tubeless 타이어를 적용을 안 했어요. 왜냐하면 뭐 이렇게 튜브 제끼는 걸로 제끼다가 여기가 휠 기스를 내버리면 모다를 바꿔야 되거든요. 그러면 뭐 사단이 나죠. 그래서 그런 위험성 때문에 제가 이 tubeless 타이어 쪽으로는 제가 적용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일반 얘들한테 제가 반분할형 모다로 주문을 할 거예요. 할 거고, 지금 3600위안이고 금액을 보게 되면 제가 좀 땡겼거든요. 62만원 정도 나오죠. 62만. 근데 여기 3600위안인데 우리가 주문을 하게 되면 여기서 한 150위안 정도, 180위안 정도 더 붙어요. 그래서 한 3750위안 정도 보시면 돼요. 3750위안 그 정도 보시면 돼요. 3000 원가는 나왔죠. 그럼 이걸 수입하게 되면 제가 구매대행 해드리고 딱 9만원 마진을 먹을 거예요. 그 다음에 9만원 받고 이 부분에 대해서 수리를 해주게 되면 뭐든지 9만원 내 한도 내에서 처리를 해드릴 거예요. 한 50% 정도 처리를 해드리고 9만원 받고 이거를 뭐 제가 60만원 70만원짜리를 다 보장해 드릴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9만원 받고 제가 오시게 되면 자가 수리하는 것을 가르쳐 드릴 것이고, 부품은 제가 준비를 해놨다가 최대한 빠르게 그 준비를 할게요. 부품을 사서 이제 본인들한테 보내드려야 되니까 준비를 할 것이고, 그런 비용이 필요해요. 경비가 필요한 거죠, 저도. 이렇게 해서 요거를 요 기본형이 아닌 따로 오다를 제가 이 친구에게 넣어서 약간 변형시켜서 갖고 오라 그럴 겁니다. 눈탱이 못 꼽죠. 저는 잘 안다는 걸 이쪽에서 알고 있으니까 못 꼽죠. 그 대신 얘들도 어느 정도 줄 만큼 줘야 되겠죠. 얘들이 먹을 수 있게. 그래서 제가 관세 계산기 중국 환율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 네이버에서 어떤 걸 합니까? 중국 환율을 해볼게요. 환율을 쳐보겠습니다. 중국 환율을 해갖고 아까 3752, 3752원 때려봅시다. 65만원 정도 돼요. 65만원. 자, 64만 5천원이죠. 64만 5천원을 제가 단가 이렇게 딱 해서 내봤습니다. 요거를 딱 내봤습니다. 이렇게 해서 사진을 딱 냈는데, 이게 사진이 지금 잠깐만요. 사진을 원가 계산기를 딱 열어서 엑셀을 해서 원가를 이렇게 딱 했습니다. 상품 제조가가 64만 5천원 정도 되고요. 이제 수입을 해와야 되잖아요. 그럼 관세가 발생돼요. 관세는 13만 1270원. 앞전에 그러니까 이게 관세가 뭐냐면 수입세금이에요. 수입세금. 수입을 하게 되면 세금을 내잖아요. 수입하면 세금을 뭐든지 누구나 다 내야 돼요. 요게 13만원인데 저번에 우리 회원님이 저번에 강원도에 있는 뭐뭐섭 회원님이 이제 수입을 했는데 13만 1,000원 정도 내시는 걸로 보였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백데이터로 넣어 놓고요. 14만 1,000원 정도 나오고, 이제 배로 실어 와야 되잖아요. 물류, 배로 실어 와야 돼. 배싹이라 할게요. 배싹. 이 싹이 맞는지 모르겠는데, 배싹이 그때 배송비가 박스 포함해서 얘가 34.1km 나와서 66,700원 정도 나왔어요. 그래서 66,700원 이렇게 적어 놨고요. 국내 배송비는 본인이 직구를 하셔든 누가 직구를 하셔든 어차피 국내 배송비는 해외 배송비까지만 딱 끊기고 국내 배송비는 별도로 청구됩니다. 그래서 경동택배비가 12,000원 정도 발생이 됩니다. 이건 누가 하나 똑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판매자 마진 제가 한 9만원 정도, 교육비, 수입 대행비, 경비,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카드 할부, 쇼핑몰 세금. 이건 뭐냐면 이제 할부로 하실 분들 있죠. 그 다음 쇼핑몰에 결제하실 분들은 요 정도 수수료가 발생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토탈 원가는 99만 5천원 정도가 나오고요. 제가 쇼핑몰에 등록할 거는 78만원 정도 이렇게 올리고, 나중에 배싹하고 수입 세금하고는 정확하게 하기 위해서 요거는 이제 소비자님이 내시면 될 거예요. 카페 회원님들이 내시면 될 거고. 자, 이렇게 돼서 원가 공개는 했고요. 이렇게 해서 요 부분들 아니요 라고 하고, 요렇게 해서 요 킥보드를 제가 구매 대행해서 9만원 해서 올려서 상품을 등록을 해놨습니다. www.전동킥보드부품. 가시면 듀얼 전동킥보드 구매대행 50V 21A 78만 5천원 해갖고 여기에다가 적어놨습니다. 그리고 이건 수리 영상도 다 원가도 올려놨고요. LED 하고 고급형 손잡이 들어갑니다. 나중에 이 부분 유압 브레이크로도 변경이 가능하고 의자 장착도 가능합니다. 그렇게 하시면 되고, 제가 이 주행하는 영상을 한번 아까 이제 유튜브에 올렸는데, 유튜브 올린 영상을 한번, 영상 말고 영상을 한번 틀어 드릴게요. 영상을 한번 보시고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아까 전에 듀얼 전동 킥보드 만들기로 해서 하나 영상을 올려놨거든요. 그 영상은 밑에다가 유튜브에다가 제가 달아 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구매 대행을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설명 끝났고, 뭐 궁금한 거 있으면 실시간 생방 때 얘기하시면 제가 안내를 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